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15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서울 전역이요, 규제지역으로 묶였습니다. 10월 15일 오늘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나왔는데 해당 대책을 완벽하게 한번 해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돈은 어떻게? 라는 부제로 한번 말씀드려 볼 테니까요. 귀를 쫑긋하고 한번 들어보시죠. 올 것이 왔다. 오늘 아침요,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이 그야말로 역대급 지각 변동을 일으킬 대책이 발표되었죠. 잠 못 이루셨을 투자자분들, 내 집 마련을 꿈꾸던 실수요자분들 모두 머릿속이 하얘지시고 복잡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에 집 못 사는 건가? 내 대출은 어떻게 되는 거지? 지금이라도 팔아야 하나? 뭐 이런 생각 하셨죠? 뭔가 질문들이 쏟아지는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뭘까요? 그렇죠. 정확한 정보와 냉철한 분석입니다. 오늘 영상으로는요, 방금 발표된, 오늘 아침에 발표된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 핵심 내용을 투자자의 관점에서 하나하나 뜯어보고요. 앞으로 우리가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지도 심도 있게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안개처럼 뿌옇던 시장의 방향성을 뚜렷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우선 거대한 규제 그물이 있죠. 그러면요, 왜 이전에 이제 주택시장 안정화를 통한 서민 주거 안정 및 경제 활력 제고라는 그런 주제로 이렇게 시행을 했습니다. 좀 볼까요? 투기 수요 차단 및 생산적 부문 자금 이동을 지원. 보면은 주택 수요 관리 강화, 부동산 금융 규제 강화, 부동산 거래 질서 확립이 있습니다. 우선 주택 수요 관리 강화 부분에선 조정 대상 지역하고 투기과열 지역 추가 지정됐고요. 서울 전역, 그리고 경기 12곳입니다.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추가 지정됐습니다. 서울 전역 그리고 경기 12곳. 부동산 금융 규제도 강화됐는데요. 주택가격 수준에 따른 주담대, 주택담보대출 여신한도 차등화, 그리고 스트레스 금리 상향 조정, 전세대출 DSR 적용, 은행권 주담대 위험 가중치 하한 상향 조정 조기 시행, 그리고 부동산 거래 질서 확립으로 부동산 관련 불법 행위 범부처 대응하겠다.
국토부, 금융위, 국세청, 경찰청 이렇게 있고요. 부동산 거래 감독기구도 설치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세제의 합리화, 보유세, 거래세 조정 및 특정 지역의 수요 쏠림 완화하겠다. 연구 영향 및 관계부처 TF를 구성하겠다. 그리고 주택공급 확대 방안 9월 7일 날 있었죠. 신속 이행하겠다. 후속 법률 재개정안 20여 건 연내 통과 총력, 도심 공급, 수도권 공공택지, 민가 공급 신속 이행하겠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번 대책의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뭘까요? 그렇죠. 바로 규제지역 전면 확대입니다. 정부는요, 최근 주택시장 과열의 진원지로 서울과 경기도 일부 지역을 지목하고 상상 이상의 강력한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 서울 25개구 전역 신규 지정됐고요. 기존 강남, 서초, 송파, 용산 4개구가 있었죠. 이것을 넘어 서울 모든 자치구, 조정 대상 지역 및 투기과열지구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비규제 지역 서울 이 말 있잖아요. 역사 속으로 휙 하고 사라졌죠. 여기서 더해서 경기도 핵심 지역 12곳도 함께 지정됐다는 사실 보면요. 여기 있습니다. 우선 조정 대상 지역 및 투기과열지구 지정. 현행은 서울에서 강남, 서초, 송파, 용산구만 있었는데요. 서울 전 지역, 그리고 경기, 과천시, 광명시, 성남시, 분당구, 수정구, 중원구, 수원시에서는 영통구, 장안구, 팔달구, 안양시, 동안구, 용인시, 수지구, 의왕시, 하남시까지 이렇게 12개 지역입니다. 투기과열 보면요. 이렇게 영역 보이시죠? 와, 진짜 서울, 그리고 이 밑에 지방 다 지금 광명도 그렇고요. 다 지정이 됐죠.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풍선 효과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구리, 고양시, 안양시, 군포시, 이런 광주시, 남양주도 있고요. 의정부도 있고요. 등등 일산 이렇게 풍선 효과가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요. 요 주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아파트 값이 상승하겠죠. 문재인 정권 때와 비슷하게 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양상이. 이는 사실상 수도권 핵심 지역 대부분을 규제 틀 안에 가두겠다는 정부의 강력한 의지고요. 이로 인해 대출, 세금, 청약, 전매 등 부동산 거래의 모든 과정이 훨씬 더 까다로워졌다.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으로 갭 투자를 원천 차단하겠다라는 거죠.
이게 왜 그런데 무서운 규제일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서요, 주택을 매수하려면 이제 계약 체결 전 관할 구청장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허가를 받으려면 아, 실거주할 거야 라는 목적임을 증명해야겠죠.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소위 말해 갭투자, 이제 서울뿐만 아니라 이 경기지방은 불가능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조치 효력은 공고 5일 후인 10월 20일부터 발생하기 때문에 10월 19일까지 계약을 체결한 경우 허가 대상에서 제외되고요. 그리고 규제 지정 시 주요 효과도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국토교통부에 자료 있거든요. 한번 다운로드 받아보셔서 쭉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요는 여기 LTV 있죠? LTV고요. 그리고 최대 한도 이렇게 있고 등등 전세대출에 대한 부분, 신용대출도 있고요. 있습니다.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는 생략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세제라든가 그리고 전매에 대한 부분, 주택 수도권 3년, 지방 1년 전매 제한이 있겠다. 오피스텔은 1년 전매 제한, 청약에 대한 부분, 청약에 관심 있으신 분은 진짜 한 열대 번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정비사업에 대한 부분도 있습니다. 등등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지거래 추가 지정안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그런 부분, 한마디로 돈줄을 잰다. 그리고 상상을 초월하는 금융규제 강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정부는 과도한 유동성이 부동산으로 흘러 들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 대출 문턱을 대폭 높였습니다. 영끌은 이제 불가능에 가까워졌고요. 주택담보대출의 한도, 가격별 차등 적용이 핵심이고요. 가장 직접적인 타격을 주는 부분이죠. 수도권 및 규제지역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주담대가 주택가격에 따라 세분화되고 대폭 축소됩니다. 주요 내용은 시가 15억 원 이하 주택은 6억 원 현행 유지되고, 시가 15억 원 초과해서 25억 원 이하 주택은 4억 원, 그리고 시가 25억 원 초과 주택은 2억 원. 예를 들어 과거 16억짜리 아파트를 살 때 6억 원까지 대출이 가능했다면 이제 4억 원으로 한도가 줄어드는 거죠. 자기 자본이 부족하면 그 아파트 서울 진입 사실상 원천 차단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깐깐해진 DSR 대출 심사도요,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스트레스 금리가 1.5%에서 3% 상향됐고 결과적으로 대출 심사 시 미래 금리 인상 가능성을 더 크게 반영해서 실제 대출 가능성을 줄이는 효과를 가져오죠. 그리고 1주택자의 전세대출 DSR 반영에 대한 부분도 있습니다. 1주택자가요, 규제지역에서 전세대출을 받을 경우 그 이자 상환액까지 DSR에 포함된다. 전세대출을 활용한 추가 갭 투자를 막기 위한 조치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시행시기라든가 읽어보시고요. 한마디로 이제 정부는 대출 레버리지를 이용한 투기 수요를 근절하겠다라는 명확한 시그널을 시장에 보낸 거고요. 시장 투명성을 강화하겠다라는 부분도 있죠. 불법 행위와 전방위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정부는 강력한 규제와 더불어 시장 교란 행위를 뿌리 뽑기 위해 범정부 대응 체계를 강화 선언했는데, 부동산 불법 행위 감독기구를 설치한다. 국무총리 소속으로 감독기구를 신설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종 불법 행위 전수조사 및 특별 단속하겠다. 국토부, 금융위, 국세청 이렇게 있죠. 읽어보시고요. 이러한 조치들은요, 편법과 불법이 통하지 않는 투명한 시장을 만들겠다라는 강력한 신호고요. 장기적으로 거래 심리를 크게 위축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투자자들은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투자자는요, 이제 10, 15 대책, 한마디로 수요 억제 정책 끝판왕이죠. 서울 및 수도권 핵심지에 대한 투기적 수요를 원천 차단하고 실수요자일지라도 대출 활용한 주택 구매를 매우 어렵게 만들었다 라는 부분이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투자자는 이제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될까요? 우선 한 세 가지 정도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망이 최우선 전략이다 라는 부분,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재점검해야 되겠다. 그리고 장기적인 공급 시그널을 주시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번 대책은 분명 시장에 큰 충격을, 말이 안 나오네요. 큰 충격을 주는 강력한 조치입니다. 하지만 위기 속에서도 우리는 기회를 봐야 되겠죠. 기회는 항상 존재합니다. 위기와 함께 기회가 오는 거죠. 위기만 오지 않습니다. 기회도 항상 오니까 자신만의 기회를 한번 열어가 보시죠. 혼란스러운 정보에 휩쓸리지 마시고요. 정확한 팩트에 기반해서 한번 냉철하게 자신의 투자 전략을 재정비하는 시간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향후 추진 일정도 이렇게 있더라고요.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해당 자료는 국토교통부에 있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